네, 일부러 이렇게 이쪽을 더 촘촘하게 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첫 번째 이제 걸쳐왔습니다. 예. 자, 걸쳐왔는데 이 바둑의 모든 정석은요, 어쨌든 뭐 한 칸을 걸치던 이제 주로 화점에서는 날일자로 걸치죠. 그럼 모든 정석은 자, 이 굳힘 정석이 있어요. 자기 모양을 집을 지킨다, 굳힌다. 굳힘 정석이 있고, 걸쳐온 돌을 이게 공격하는 협공 정석이 있습니다. 무조건 둘 중에 하나인데, 물론 기타도 있어요. 근데 뭐 손을 뺀다가 요즘 나오는 건데, 그거는 뭐 이제 뭐 이제 예외 상황이고, 둘 중에 하나예요. 근데 뭐 무조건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는 없고요. 자, 여기서 요걸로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 주위에 내 돌이 하나라도 있죠? 내 돌이 하나라도 있으면 공격하는 게 승률이 팍 올라가요. 예. 이거는 프로들도 원래 굉장히 어려워하는 겁니다. 요즘은 이게 다 깨는 방법이 나와서 그런데, 이 내 돌이 하나라도 있다 그러면 공격, 협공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참고로 이게 이렇게 된 거와 이게 이제 그 조친 구단의 라이벌이라고 하는 이제 고바야시 고이치 구단이라는 분이 있죠. 그분이 이제 이 요 포석을 둬서 이거를 이제 한 십 년을 읊어 먹었는데, 그 일본에서는 이제 요 포석이요. 이제 흔히 이제 <clears throat> 일본에서 이제 가장 큰 타이틀 세 개가 있는데 그게 사천만 엔입니다. 사천만 엔. 그러니까 세 개를 먹으면 이제 일억 엔이잖아요, 대략. 그래서 이게 이분이 이제 이거 갖고 십 년을 읊어 먹었는데, 그래갖고 이제 백억을 벌었다 그래갖고 이게 백억 포석이라 그래요. 백억 포석. 근데 이게 이제 실컷 더 읊어 먹어야 되는데 이게 한국의 이창호 구단 때문에 깨집니다, 이게. 그래갖고 고바야시 고이치 구단은 아마 이제 뭐 사정이 있으면 말 못할, <laughs> 네. 그런 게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지나고 나면은 이게 좀 그런데, 이 일본의 멤버들은 그러니까 대부분 우직하게 이렇게 둬요. 다들 하나같이 여기 벌려져 있으면. 근데 협공을 당해서 이 구조가 되는 이상 흑이 좋은 거는 절대 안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많이들 두시는 게 이제 붙이는 수거든요. 네. 이렇게 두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대부분 또 많이들 두시는 게 이제 하나라도 깨겠다고 이렇게 날일자로 둡니다. 이제 그러면 이렇게 이제 두셔서, 네. 이게 일단 집을 반은 챙겨놓고 가죠. 이게 흑이 이게 살아야 되는데, 원래는 이게 모양을 잡고 살아야 되는데, 이쪽을 이제 뺏겼다 보면은 여기도 뺏기고 여기도 뺏기고 흑은 아직도 덜덜거리고 우울하잖아요. 욱해서 들어오게 되죠, 이게. 그러면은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럼 이 연결해야 될 때 이런 식으로 급소를 때려버리면 이게 전혀 양곤마가 돼갖고, 그러니까 난다긴다는 프로들이 다 하나같이 여기 이렇게 둔 다음에 끙끙 십 년은 끙끙 되는데, 이창호 구단은 그래서 이렇게 걸치는 방법이 다르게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 대부분 내 두시는 분들은 항상 이렇게 두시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두세요. 그래서 요 형태로만 두시면은 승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추천드리는 정석이 이제 포석이 흙으로 두실 때에는 네, 요렇게 두시고, 네, 보통 걸쳐 오니까 네, 요렇게 두시는 포진이 승률이 가장 높은 포진 중에 하나예요. 여러 선생님들 바둑에서는. 여기서 이제 실제 여기로 붙이셨거든요. 그러니까 저런 게 눈에는 안 보이는데 이제 굉장히 잘못 둔 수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득점을 올려야 되지 않습니까? 득점 올려야 되는데 이 득점 못 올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지금 내 돌이 많을 때는 협공을 쓴다 이거고요. 자, 보시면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는 흑돌이 옆에 어쨌든 흑돌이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들어가셔봤자 스스로 고생만 하게 돼요. 그래서 요럴 때는 이제 굳힘만 해요. 그래서 이제 주변의 상황이 어떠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근데 이게 희한하게, 희한하게 하면 또 그렇습니다만, 이제 저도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애들도 가르치고 이제 선생님들한테 해보면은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내 돌이 많으면 이렇게 협공하세요. 내 돌이 없을 때는 굳히세요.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바둑 두실 때는 항상 반대. <laughs> 여기선 협공하고 여기, 여기선 여기 두시고. 근데 애들도 똑같더라고요. 애들도. 그러니까 뭐 처음에는 근데 옛날 때는 이게 제가 초창기 지도할 때는 어 이거 바보 아니야 그러고 그냥 빡 뭐라 그랬거든요. 근데 보니까 그게 정상이더라고요. 예, 그래갖고 요즘에는 천 번 안에는 고쳐라 이렇게 합니다. <laughs> 천 번 안에만 고쳐라. 네. 그리고 시간 지나면 다 이제 깨우치니까요. 네. 그래서 아, 그냥 또다시 그렇구나라고 생각하시고 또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됐고 이제 여기 이제 진행했고요. 자, 자, 여기 뒀는데, 자, 이쪽을 이제 두 칸으로 이제 붙였습니다. 이게 요거 같은 맥락이에요. 이쪽을 하나 더 두게 되면은 나중에, 나중에 이제 뛰어들어오게 되면은 일단 정수로 보면 이렇게 되죠. 정수로 여기를 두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지금 배운 걸로만 따지면. 근데 이미 흑돌이 여기 와 있으니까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두 개가 깜빡깜빡해요. 그래서 이제 좁히는 건데, 이제 요게 그만큼 이제, 어, 뭔가 이제 구분도 되시고 넣으셨다는 건데, 다만 이게 단점이 뭐냐. 요렇게 돼 있다라고 보면은 먼저 둔 애나 나중에 둔 애나 똑같은 거예요. 그럼 먼저 들어간 사람이 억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프로들은 어떻게 두냐? 예, 그냥 팍 가요. 이왕 망가지는 거 팍 갑니다. 그냥. <laughs> 그러면 들어오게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전투를 꾀하는데, 그래서 이제 요거 다음에 두 번째 단계가 이제 다시 이제 팍 넓히는 그런 단계가 됩니다.
근데 어쨌든 잘하셨고, 여기서 여기 뒀어요. 흑은 자동으로 어디에 두셔야 될까요? 흑이 여기 뒀다라고 하면은. 네. 흑은 지금 여기로 오거나 여기로 오거나 이러시면 안 되고 어디에 두셔야 돼요? 네. 비어있는 뼈 점을 두셔야죠. 그러니까 여기 두셔야죠. 네. 그러니까 이게 습관이 되셔야 돼요. 그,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오 단, 또 저희도 이제 한 사, 오 단 두시는 분들에서 흔히 이제 인터넷으로는 칠 단, 일 급이죠. 또 여기서도 이제 한 칠 단, 일 급이죠. 오가, 오 단과 칠 단의 차이가 뭐냐면은 인터넷도 그렇고 여기 두신 분도 그렇고 여기 오면 여기, 저기 오면 저기 완전 그냥 우르르 몰려다닙니다. 여기 두면 우르르 두다가 또 저기 두면 또 우르르 두다가. 근데 칠 단이 되면 우르르 몰려다니는 게 없어요. 중요 지점을 딱딱 차지하고 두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따라 두지 않고 이쪽으로 두신 거는 좋은 발상이에요. 왜냐면 여기서 여기까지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개잖아요. 여기는 하나, 둘, 셋, 네 개죠. 여기를 키우신 게 요걸로만 따지면 좀 나쁜 건 아니신데 여기가 더 넓으니까 그 시야가 좀 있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는 네, 잘 두신 거죠. 비어있는 데 찾아갔으니까. 자, 흑이 이쪽으로 왔고, 자, 백이 이제 벌렸고요. 여기서 따라 두지 않고 네, 이쪽으로 벌리신 게 잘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번에 되지는 않습니다. 저는 한 번에 되진 않지만 이렇게 됐다 안 됐다 하시면서 또 하시다 보면 또 다 되거든요. 어떻게 보면 두 분 다 그래도 기본을 갖추고 두신 겁니다. 자, 이 붙이신 수가 잘못 둔 수예요. 자, 항상 요 지점에서 일단은 가장 첫 번째로 생각하셔야 되는 곳은 바로 삼삼의 돌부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요거 깨는 방법이 있는데 요거는 너무 시간이 많이 잡아먹으니까 나중에 따로 또 설명을 드릴게요. 어쨌든 이거 이제 잘못 둔 수. 네, 는 거 잘하신 수. 자, 여기 이제 마늘모 왔는데요. 자, 밀고 이제 한 칸을 띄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내가 흑이라면 어떻게 둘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요게 바둑에서 가장 묘미가 있고 가장 어려운 또 얘기이기도 해요. 지금 보시면은 요게 잘 둔 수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 네. 끼우면 돌이 어쨌든 차단되는 거 아닙니까? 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묘미가 뭐냐면은 이 너무 작게 먹으면은 흑이 이 흑의 모양이 많은 데니까요. 요걸 일부러 안 잡는 거예요. 일부러. 네, 일부러. 그게 아주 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안 살려줘요. 네, 그 연결하셔야 되죠. 요 다음에 흑이 어디 둘까요? 요 다음에.
네, 여기서 일단은 내 돌을 연결을 정확히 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나의 돌은 다 살아가 있고, 자, 요 돌은 요렇게 된 넉집은 사는 집이 아니죠? 그러니까 얘도 일단 곰마. 이거는 더 말할 것도 없죠. 그렇다면 지금 백이 뭐가 된 겁니까? 양곰마가 돼버렸죠. 예, 그래서 일부러 살려주는 게 이제 가장 어려운 선택입니다. 근데 이게 잘 안 되시는 게 너무 눈앞에 딱 보이잖아요. 네, 요게. 근데 이게, 이게 나쁘, 안 좋은 수예요. 이게 원래는 자동으로 되지도 않아요. 자, 단수 치고, 있고. 자, 왜 안 됩니까? 이게 수읽기의 폭이 이렇게밖에 아직 안 되시는 건데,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여기 두면 지금 여기만 보시는 거죠. 근데 옆이 터져요. 예. 요거 잡으려고 두는 순간, 네, 이쪽을 끊고, 자, 여기 끊어버리면은 흑이 한 점을 못 살립니다. 자, 아까 했던 거랑 좀 비슷한데요. 단수 치고 나올 때 여기로 하나 쓱 밀면은, 네, 맛보기로 이제 잡히잖아요. 이게 펑 터져버리죠. 네. 그럼 이쯤, 이쯤 되면은 이제 어떻게 두시나요? 이쯤 되면은. 이쯤 되면.